혹시 밤마다 허리가 쑤시고 계단만 오르면 무릎이 시큰거리나요? 병원에 가도 차도가 없다면 딱 2분만 이 영상을 보세요. 모르면 평생 고생, 아시면 내일이 달라집니다. 대부분 어르신들이 매일 먹는 음식, 그런데 잘못된 방식으로 드시고 계십니다. 서울대 연구팀 발표에 따르면 통증 완화 효과가 두세 배 달라진다고 합니다. 심지어 밤 9시 이후 잘못 드시면 통증이 심해지고 불면증까지 올 수 있습니다. 충남 공주의 김성호 할아버지 72세, 30년간 허리 무릎 통증으로 아침마다 침대에서 일어나기 힘드셨습니다. 하지만 손주가 알려준 밤 관절차를 한 달간 꾸준히 마신 후 다시 손자와 공원을 걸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의사조차 기적 같은 회복이라며 놀랐습니다. 서울의 박영자 할머니 68세, 계단을 두세 칸만 올라가도 무릎이 붓고 진통제를 달고 사셨죠. 하지만 하루 한 그릇 항염 밥상을 6주간 실천한 후 이젠 계단을 오르며 손녀 손을 잡고 웃으십니다. 첫째, 밤 관절차. 생강 3편, 강황가루 반 티스푼, 따뜻한 물 250ml. 자기 전 한 잔 마시면 됩니다. 주의 포인트, 밤 9시 이후엔 불면증 위험이 있어 피하세요. 항응고제 혈액 묽게 하는 약 복용자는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위험이 있다면 레몬즙은 빼고 드세요. 둘째, 하루 한 그릇 항염 밥상. 잡곡밥 반 공기, 데친 브로콜리 한 컵, 닭가슴살 80g, 들기름 한 작은 술 섞어 비비면 약보다 강력한 한 그릇이 완성됩니다. 주의 포인트, 소화가 약하면 잡곡 대신 흰죽으로 대체. 고혈압 환자는 간장 양 조절 필수. 셋째, 3대2대1 요거트. 요거트 3스푼, 블루베리 2스푼, 아마씨 1스푼. 저녁 간식 대신 드시면 밤사이 붓기와 염증이 놀라울 정도로 줄어듭니다. 주의 포인트, 당뇨 환자는 바나나 대신 베리류만 사용하세요. 유당 불내증 있으면 두유 요거트로 대체 가능합니다. 혹시 주변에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지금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비밀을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허리와 무릎 통증은 나이 탓, 운명 탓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기억하세요. 밤 관절차 한 잔, 항염 밥상 한 그릇, 3대2대1 요거트 한 컵. 작은 실천이 쌓이면 내일 아침은 훨씬 가벼운 몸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모르면 평생 고생, 아시면 평생 편안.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